뉴스 스튜디오입니다. 오늘 여러가지 소식을 전하려고 뉴스 스튜디오를 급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전한 소식은요, 바로 보시겠습니다. 네, 밑에 보시는 것처럼 옐롯 채널 새로운 멤버가 등장했습니다. 네, 바로 만나 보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뛰어다니지 마시고요. 예, 제가 가겠습니다. 네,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아, 제가요.
네.
옐로우 TV의 새로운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블롯한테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아, 자리에 앉아주세요. 앉아주세요. <laughs>
네.
아니, 거기 말고. 아, 일단, 네. 아, 빨리 앉아주세요. 자. 새로운 멤버 왔는데, 소감이 어떠신가요? 어? 뭔 소리야. <laughs> 오케이.
참 좋죠.
네, 좋아요. 네, 알겠습니다. 아주 말이 짧게 끝나네요. 착. 네, 아무튼 옐롯 채널 멤버로 들어오신 걸 환영합니다. 야호. 아. 네. 안 돼, 뛰어다니지 마세요. 예.
올라가!
네. 아, 안 돼, 안 돼, 안 돼. 헛. 자, 다음번에는, 네. 네, 새로운 멤버 이름은 빌롯이죠? 다음번에 한번 영상 같이 찍겠습니다. 네, 자리 앉아주세요. 자리 앉아주세요. 자리 앉아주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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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 블롯님. 네, 비켜주세요. 빨리요. 비켜주세요. 네. 다음 뉴스입니다. 네, 옐롯 채널 로블록스 그룹을 개설했습니다. 참 좋은 일이죠? 네. 그룹을 개설했습니다. 많은 네, 참가 부탁드리고요. 네, 그룹 많이 들어와 주세요. 네, 짧게 하고 내려오세요. 네, 내려오세요. 네. 다음 뉴스입니다. 삐. 친추는 옐롯 유튜브 멤버만 받기로 하였습니다. 네. 친추 해달라는 분들이 너무 많아서, 네, 친추가 꽉 찼는데, 이게 친추 하자는 분, 아이고, 아, 다른 사람 들어와 버렸네. 네. 일단은, 네, 친추 유튜브 멤버만 하기로 했습니다. 옐롯 채널 구독자 500명 달성했습니다. 헤헤. 네, 오늘 뉴스 구독자 500명 감사드리면서 이렇게 마치겠습니다. 아, 안 돼. 어디 갔어 또? 아, 내려오라니까.
예, 그럽니다.
안 돼, 내려와, 내려와.
예, 그럽니다.
안녕하세요. 네. 방송 타셨네요. 네, 오늘 구독자 500명 감사드리면서 이렇게 뉴스 마치겠습니다.
<laughs>
안녕!